끼워서 이렇게 들고 오는 것, 정말 무슨 대선 불복도 아니고, 또 요새 국민의힘 쪽 의원들이나 그 진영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윤석열 정권이 탄생됐을 때 비록 대선 졌지만 나라가 잘 되길 바랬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대선에 지니 대선 불복의 마음으로 이 정부가 정말 잘 되면 어떻게 할 거냐를 걱정한다고 하는데 사실이 아니길 바랍니다. 윤석열의 부동시, 그리고 어떤 분은 급성 간염으로 군대 면제받고 이런 분도 계시지만 3년 이상, 3년 세월을 옥고를 치르면서 병역을 대신했다. 민주화 투쟁으로 병역을 대신했다는 것을 확인하면서 질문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그 대통령께서 11개 부처 장관을 임명하셨습니다. 상당히 파격적이면서 동시에 그 약자의 눈으로 미래를 본다 하는 그런 개념, 그런 비전과 컨셉이 상당히 살아난 두드러지는 그러한 그 장관 임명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총리 후보자께서 보시기에는 이재명 정부가 내란 정권의 그 모든 분야에서 걸친 그러한 그 악폐와 부정적 여파를 극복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비전과 정책의 토대를 마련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만, 총리 후보자께서 보시기에 이번 그 장관 임명의 성격 그리고 우리 정부의 나아갈 방향을 어떻게 그리고 있다고 보시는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아까 앞선 의원님 질의에서 있었던 제가 군에 가지 못했던 것은 1980년대 민주화운동 때문에 근 3년 정도 감옥에 갔던 것, 광주 민주화운동의 진실을 알리는 과정에서 그렇게 되었다 하는 점을 다시 환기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금 전에 존경하는 박선원 의원님께서 성경 말씀을 주셨는데 개인적인 배경상 제가 학교라든가 여러 가지 배경상 기독교적 배경과 그러한 믿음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까지 오는 데 있어서는 그러한 특정한 종교라기보다 많은 사회의 좋은 선배나 원로 또는 각 종교의 뜻있는 분들의 말씀이 큰 도움이 됐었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새기면서 앞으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통령님께서 발표하신 일부 내각 예정자들에 대한 것을 보면 첫째는 인사원칙에 대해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실력 위주로 하겠다라는 것이 이미 드러난 대통령실 구성 등을 포함해서 일관되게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대통령께서는 또 한편으로는 지금 경제와 민생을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서 기업에서의 경험을 쌓은 분들을 가급적 중시하면서 그분들이 내각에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일관되게 하신 것으로 알고 그렇게 인물을 널리 찾아오신 것을 제가 직접 지켜봐서 알고 있습니다. 동시에 국회에서 함께 활동하시던 의원님들도 다수 참여하시게 됐는데 그것은 인수위도 없이 출발해야 되는 그러한 정부의 성격상 국회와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상당한 리더십을 갖고 활동하는 데 있어서 국회의원들이 결과적으로 보면 잘하더라 이런 평가와 경험에 기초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국민공모제라는 방식을 이번에 제기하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듯이 어떻게든 정치는 국민이 한다라는 철학에 입각해서 내각도 구성해 가려는 그러한 뜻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 민노총 출신의 노동부 장관이 처음으로 이렇게 등장한 것도 이것이 한편으로는 기업의 경험을 중시하면서도 우리 사회의 진보적 목소리를 반영하려는 그러한 균형 감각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그 경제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그 부처에 대해서 과감하게 능력 위주의 새로운 인선을 하면서도 동시에 외교, 국방 통일은 매우 원숙한 경제 이런 분을 예.
네, 맞습니다.
위원장님 신상 발언 좀 해야 되겠습니다. 박선원 의원이 저에 대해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네, 네. 짧게 짧게 하시죠.
아니, 급성 간염이라는 표현 안 했습니까?
가만히 있어 보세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급성 간염이라는 표현 안 했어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시고 그러세요. 예, 말씀하세요.
제가
예, 3분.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그런 말씀 마십시오.
예, 본인이 얘기한
지금 댓글이나 내용들 확인하고 말씀하셔야 되고, 제가 그동안 인사검증위원회에 대해서 부당한 공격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대승적 관점에서 객관적으로 검증하기 위해서 저는 한 번도 모욕적인 언사를 쓰거나 무리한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신상 발언은 준호.
또 후보자의 유학 비용을 얘기할 때도 다만 유학 비용의 지금 자금 출처가 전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확인만 요구했을 뿐입니다. 근데 박선원 의원이 지금 언급한 것은 타인의 질병에 대해서 언급을 한 거예요. 제 병역 면제 사유를 언급하면서 지금 댓글에 많이 나와 있거든요. 민주당의 지지자들이 얘기하는 내용도 지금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릅니까? 여기 계신 위원님들 몰라요? 아니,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 박선원 의원이 알고 얘기한 거잖아요.
자,
몰랐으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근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개인 프라이버시 얘기하면서 타인의 질병과 관련된 거 얘기하면 본인이 압니까? 저는 고등학교부터 질병 알아서 지금까지 치료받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제가 여기 공개된 자리에서 인사검증위원이 다른 검증위원한테 언급을 받아야 됩니까? 이건 기본적인 국회 품격도 아니고 지금 어떻게 개인 프라이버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내용은? 기본적으로 아무도 몰랐다고요? 그러면 급성 간염이라는 표현을 왜 했습니까? 이거 몰랐어요? 아, 몰랐으면 박선원 의원 모르고 얘기한 거예요? 제 얘기를 언급하신 거죠? 아닙니까? 사람에서 이거 사과해야 될 사안이고요. 타인의 질병에 대해서 아무리 국회의 품격이 떨어져도 남이 치료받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다른 내용 얘기한 게 있습니까? 제가 김민석 후보자 얘기했을 때 질병이나 개인 신상에 대해 얘기한 게 있어요? 정확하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예.
내용 알고 얘기했는데 말이 됩니까 이게?
간사님 조용히 하시고요. 박선원 의원님, 본인이 그걸 우리 청문위원을 공격하기 위해서 한 발언이라면 해명하시고 사과할 필요가 있으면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시간 드리겠습니다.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저에 대한 언급이 아닙니까? 말씀해 보세요. 저에 대한 언급이 아니에요? 아니면 아니라고 말씀해 보세요.
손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본인이 얘기한 게 훨씬 더 심한 겁니다. 최소한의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고 품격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저는 기준이 있습니다. 급성 감염은 나는 빨리 치료돼서 군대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는 제 나름의 판단이 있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알아요, 그걸?
아니, 내가 갖고 있는 의료 상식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않고 남의 눈에 티끌 가지고 지적하는 그런 짓을 하지 마세요.
자, 의원님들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정 비전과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가야 될지 정책에 대한 검증을 하세요.
자, 박선원 의원님 조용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진우 의원님, 본인이 뭐 그에 대해서 사과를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셨으니까 그걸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뭐 다른 의견이 있으면 나중에 말씀하시도록 하고요. 회의를.